자, 오늘 해볼 게임은
Алконавт Петя.
어쨌든 시작하겠습니다. WASD가 뭐 팔 조정하는 것 같고 마우스가 잡는 것 같네요. 보드카를 많이 마셨나봐. 어. <laughs> 그대 뭐 보드카. 그대 Where is my vodka? 조작 개빡센데? 어. My vodka. 에. 꼴딱. 발 끼었어 차에. 안돼. 빠져나가. 아이.
잠시 후.
어디가 집이야? 이봐, 당신 집이 어디야?
아니요, 뚱인데요?
일단 어. 에. 아, 러시아에서는 흔히 있는 일입니다. 예. 아, 술 만취하셨네. 잠깐만. 이거를 뭐야, 더 이상 옆으로 못 가? 자, 공사장. 에. <laughs> 에? 여기를 건너야 된다고? 팔이 끼었는데? 잠깐만. 아, 안 돼. 에, 보드카. 이 정도로 만취되게 마시면 안 됩니다. 예. 에. 잠깐만. 돌려. 오케이. 아이, 아저씨 왜 이래? 아이, 그쪽 아니라고. <laughs> 아니, 그쪽 아니야, 아저씨. 예? 얼마나 술을 마신 거야. 넘어가. 공사장 구렁텅이에서 빠져나와야지, 아저씨. <laughs> 아니, <laughs> 관절이 어떻게 된 거야?
뚝배기.
아, 에이, 딱시. 에또, 아, 불벳? 아, 어? 자동차가 오히려 날 밀어준다. <laughs> 여러분 하지 마세요. 이거 진짜 위험한 행동입니다. 뭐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아니, 태워달라고. <laughs> 아니, 하체 마비됐냐고. 아니, <laughs> 아, 어, 어, 방, 고맙습니다. 기사님. <laughs> 내 집인가? 어, 문 열었어. 안 돼, 다치지 마.
12초 후.
아, 난관이다.
그리고 잠시 후.
에, 술 취하고 계단에서 이러면 안 됩니다. 자, 이쪽을 놔야 돼. 어. 자, 이쪽 놓고, 이쪽 놓고. <laughs> 오케이. 아니, 아저씨. 어, 그렇지. 됐어. 어. 아니, 헷갈려, 자꾸. 어, 이거. 오케이. 아니, 잠깐만. 한, 어, 왜. 내 집인가, 이게? 아, open the door.
FBI, open up!
Это мой дом. Это мой дом. 개웃기네, 그냥. 오, 저 화장실 집이네? 아, 안 돼.
어이? 열었어. 들어가. 들어가. 아니, 아저씨 생각보다 술뱅이시잖아. 자, 이제 침대 위로 올라가. 어, 깼다. 그렇게 아저씨는 내일도 보드카를 마시고 또 이제 길 한복판에 있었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게임을 즐겨봤고요. 예. 술 취한 아저씨 재밌었습니다. 여러분, 술 마시고 이렇게 이러시면 안 됩니다, <laughs> 여러분. 오늘은 여기서 끝!